어쩌다가 농업하는 곰 한 마리 오곰한다의 오곰입니다. 농업에 대해서 얘기를 잠깐 드리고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농업을 지금 머릿속에 딱 떠오르시면은 뭐가 떠오르세요? 그냥 뭐 논, 밭 들에다가 이렇게 뭐 심고 콩 심고 팥 심고 이렇게 해가지고 수확해서 그거를 판매하는 게 1차 농업이지 않습니까? 근데 농업을 조금 더 깊게 보자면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조금 설명을 드리고 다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농업에 일을 한 지가 한 10년 정도 되는데, 저 농업은 그냥 우습게 봤다가 이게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알았어요. 왜냐면 이게 인류가 탄생하고 최초의 산업이고요. 인류가 멸망 전까지는 유지가 되는 산업입니다. 뭐 우리나라에는 특히나 유행이나 트렌드라든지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그 산업들이 변화를 하잖아요. 하지만 농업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먹는 거에서는 안 변해요. 1차 산업은 안 변하거든요. 유행을 따라가서 뭔가를 제품을 구상을 하고 판매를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음식점도 마찬가지예요. 음식점도 어떤 게 유행을 타는 게 있고 이렇다 보니까 그런 것보다는 원초적인 거를 해야겠다 해서 이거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어쩌다 보니까 농업에 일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인간의 신체는 필수 영양소, 미네랄 등을 만들어낼 수 없기 때문에 음식을 통해서 섭취를 해서 생명을 유지를 하거든요. 이거는 대기업 회장이든 말단 직원이든 일단 밥을 먹어야 일을 합니다. 일단 밥을 먹어야 뭘 먹어야지 유지를 하고요. 그 힘을 얻어서 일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먹는 거 앞에는 누구나 평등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매력이 있었고요. 이것도 농업 중에서 하나의 정말 중요한 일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를 처음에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크게 생각을 안 했는데 이제 자료 조사를 하다 보면은 이런 게 눈에 보여요. 지금 이제 우리나라 농업 실태가 어떻냐면은 식량 자급률 있잖아요. 이 식량 자급률은 나라 전체의 식량 소비량을 자국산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이 2021년으로 44.4%인데 저는 이거 아니라고 봐요. 이것보다 더 낮을 것 같아요. 다음에 곡물 자급률이 쌀, 보리, 콩, 사료, 그러니까 주식으로 쓰는 거 있죠. 그 곡물 같은 거. 이런 게 국내 소비량 중에서 국내 생산량을 차지하는 비율을 의미합니다. 이거는 저희가 20%예요. 20%. 참깨라든지 그 다음에 옥수수, 콩 이런 거 거의 중국산이 차지를 다 하고 있거든요. 시장을 보러 가면 비율이 제가 볼 때는 9대 1이에요. 9대 1. 수입산이 9고 국산이 1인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안타깝게도 OECD 회원국 중에서 최하위권입니다. 이게 심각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어떻게든 다시 올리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예요. 농가 인구 요 1442만이 1970년도잖아요. 이때는 우리나라는 못 살았잖아요. 뭐 저는 이때를 살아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은 이때는 이만큼 농사를 지어도 못 먹고 못 살았다 그랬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농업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이 인구가 점점점 줄어드는 게 산업화가 시작됐지 않습니까? 1980년도, 90년도에. 이때 거의 뭐 산업화의 꽃을 피웠죠. 우리나라가. 수익이 많이 생기니까 근로 이탈을 하면서 농가 인구가 600만으로 줄었습니다. 90년도에. 근데 90년도만 해도 저희 할아버지가 고추 농사 지으시고 저희 외삼촌이 감농사 지으시고 뭐 쌀농사도 하시고 하셨기 때문에 저도 그때 가서 일손을 거들어 드렸단 말이에요. 딸기 따고 감자 캐고 고추 따고 감 따고 그 다음에 모도 심어보고 이거를 어릴 때 해봤는데 그때는 그게 뭐 제가 뭐 알아서 했겠습니까? 이제 부모님들이 해라고 하니까 하는 거지. 그리고 나서 지금 문제는 뭐냐면 224만. 근데 여기서 80만 정도는 부모님이 농사를 짓고 그 농지가 자식들한테 이제 물려주잖아요. 상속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가지고 있는 농지 원부만 80만이라고 보고 있대요. 이거는 정확한 건 아닙니다. 224만에서 지금 80만 인구가 잠정적으로 남은 게 114만이 남거든요. 114만이 남는데 요거를 갖다가 감안하지 않고 요 숫자 119만, 그러면은 224만에서 119만이 빠지면 105만이 남아요. 105만. 이게 무슨 숫자냐? 현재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119만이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요때까지는 농사를 지을 수가 있어도 10년 후가 지나가 버리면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1년에 농가의 문을 닫는 게 5만 명이라고 그러거든요. 청년 농부들이 들어오는 게 1만 명이 들어와야 어떻게든 끼워 맞출 수가 있는데 1만 명도 채 안 되는 거예요. 5천 명이 들어와서 성공할 수 있을까 말까거든요. 귀농을 해가지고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은 10% 정도라고 보고 있어요. 이거는 정확한 데이터는 아니지만 제가 주변이나 자료조사를 하는 걸 보면은 한 10% 정도만 성공도 대성공도 아니고 그냥 먹고 사는 정도, 그 정도로 할 수 있는 게 농업이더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게 우리나라는 이 농업이 객관적 데이터가 없거든요. 어른께서 농사 짓던 노하우를 이어받는데 농사는 제품이 아니잖아요. 날씨하고 뭐 환경하고 이런 여러 가지 기후들이라든지 컨트롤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계속 스마트팜 스마트팜 하는 게 환경 제어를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농업이 이 정도로 심각하다. 오히려 반대로 생각해 보면은 블루오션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 수경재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이 토경재배가 예전에는 이렇게 흙에다가, 지금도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흙에다가 토마토를 심어서 수확을 했는데, 이게 왜 옛날에는 잘 됐는데 왜 지금 잘 안 되냐면은 이게 화학 비료를 너무 많이 쓰셔서 그래요. 화학 비료만 의존을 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토경에 하시는 게 사실 제일 좋아요. 토경 농사를 못 따라갑니다. 이런 양액재배라든지 수경재배를 하기 때문에 이 토경재배에 있는 장점을 못 따라가요. 요거는 제가 다음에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오늘은 요 토경재배하고 요것도 수경재배라고 하는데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인공배지입니다. 그러니까 인공토양이에요. 인공토양에다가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심어가지고 하는 거를 수경재배라고 한다면은, 제가 물어봤어요. 이걸 왜 수경재배라고 해요? 양액재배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을 컨트롤해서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카테고리에다가 포함을 시키는데, 농사 중에 물 안 쓰는 게 어디 있어요? 다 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도 수경재배인 거예요. 그래서 뭐 이거는 용어를 좀 정리를 하면 좋지 않을까, 그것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게 이제 저희 하이포니카식인데 다음에 넘어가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요 암면 배지를 사용을 해서 쓰는 일반 수경재배하고 하이포니카 이 기술하고 뭐가 다르냐면요, 이거는 암면 배지나 코코피트나 토지 대용품이 필요해요. 그러면 결국에는 얘는 산업 폐기물이거든요. 요거를 구매하는 비용이 들어가야 되고 요거를 버리는 비용이 들어간단 말이에요. 환경 때문에 폐기물 배출을 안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보다는 저는 이 하이포니카를 선택을 했던 게 폐기물이 없어요. 폐기물도 없고 물에서만 재배하기 때문에 더 환경적으로 유익하다라고 판단을 했지만은 이게 제품의 질이 떨어지느냐? 아닙니다. 이거 하이포니카 제품이 제가 볼 때는 얘보다 훨씬 더 잘 나오는 걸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자, 수경재배 종류가 인공배지 요런 거, 펄라이트나 암면경이나 왕겨나 코코피트, 이제 요런 거를 주로 쓰시는데 제일 많이 쓰시는 게 요거죠. 코코피트하고 암면경하고 그 다음에 펄라이트를 쓰시고, 왕겨경은 요즘 거의 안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인공 토양을 사용을 하는데 원래는 한 번 재배할 때 요거를 한 번을 써야 돼요. 이유가 뭐였어요? 안에 뿌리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뿌리가. 요게 살균이 되냐 안 되냐, 얼마큼 깨끗하게 유지를 하느냐 이건데 유지가 어렵습니다. 균이라는 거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기에 어떠한 균이 있는지 어떠한 미생물이 있는지 이게 유익한 건지 무익한 건지 이런 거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 새 거를 가지고 오시면은 농사가 잘 돼요. 근데 이거를 두 번, 세 번 쓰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점점 수확률이 떨어진다. 이거는 농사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슨 말씀인지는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근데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은 그분이 기술이 좋으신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는 저도 할 말이 없습니다. 다음에 여기가 이제 진짜 수경재배, 뭐라 그러죠? 요즘에 NET라고 하던가? 분무경이라고 하는 게 뿌리가 요렇게 있으면은 물을 이렇게 분사식으로 뿌려주는 거예요. 이걸 분무경이라고 하거든요, 저는. 근데 이거를 뭐 NET인가 뭐라고 하시던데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물고기의 배설물 가지고 그거를 영양소를 해서 키운다라고 하는 게 이제 이 아쿠아포닉스인데, 이게 유기농을 받았더라고요. 유기농. 근데 과연 저게 정말로 저 물고기의 배설물 가지고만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 가능은 해요. 가능은 한데 한계가 있습니다. 어떤 한계가 있냐? 과채류는 안 돼요. 그 엽채류는 가능하겠지만은 엽채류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 그 부족한 거를 뭘로 채워줘야 되겠습니까? 결국에는 화학비료를 써야 되거든요. 근데 화학비료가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화학비료는 인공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화학비료가 나쁘다라고 인식을 가지고 있지만은 사실은 나쁜 게 아닙니다. 자연에서 나온 거를 인공적으로 그런 필요한 요소만 빼가지고 만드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사용하시는 것 중에서 어쨌든 드시는 것 중에서 화학비료 제로로 들어간다는 거는 거의 없을 거예요. 그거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이야기입니다. 지금 시대에서는. 내 텃밭에서는 가능하겠죠. 산업으로 들어오시면은 그거는 거의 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에 이 담수경이 있는데 요 담수경을 저는 선택을 했거든요. 이거를 선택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먼저 설명을 좀 드리면 양액 수경재배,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요거를 말씀드리는 거는 폐기물 배출을 하고 여기서 나오는 이 물을 넣었을 때 요거를 재사용이 안 돼요. 그러면 이 물 안에 그냥 물만 들었겠어요? 여기도 화학 비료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 수원재를 재사용하지 않고 지하수로 내려가요. 그래서 우리가 물이 오염되는 이유가 요런 게 제일 크거든요. 한 농가에서 이거를 하루에 얼마나 쓰시는지 아시면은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일반인 분들은. 그 다음에 이제 장점으로는 과실 재배가 잘 되고, 요렇게 하시면은 인력 절감은 힘들어요. 일이 많거든요. 그리고 저탄소 인증이 안 되고 액비 안정성이 조금 떨어집니다. 요것도 다음에 또 좀 더 자세하게 들어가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품질은 요거는 뭐 기술에 따라서 잘 나오시는 분도 있고 못 나오시는 분도 있고, 설비의 규모가 하이 테크놀로지처럼 원하지는 않아요, 이런 방식이. 근데 활용성이 조금 떨어집니다. 활용성이라는 거는 제가 만약에 가지를 키우다가 뭐 다른 작물로 바꾸고 싶다 이러면 요 안에 있는 코코피트라든지 이런 거를 전부 다 교체를 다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본 시설에서 이렇게 활용성이라고 활용할 수 있는 게 좀 작기 때문에 활용성이 적다라고 하는 거고, 이제 담수경 재배하고 요 아쿠아포닉스하고 분무경하고 일반 담수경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희 하이포니카 방식 말고 폐기물 배출을 안 하고요. 이건 하이포니카도 마찬가지고 수원재 재사용을 하십니다. 거기도. 근데 하이포니카도 마찬가지로 하고, 근데 담수경에서 아직까지는 과실 재배가 어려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하이포니카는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인력 절감도 마찬가지로 이제 수경재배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탄소 인증받을 수 있고, 요 부분이 중요한데요. 담수경 재배에서 자꾸 실패하시는 이유가 이 액비 안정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거를 지금 담수경 재배라든지 요런 분무경이라든지 요런 거를 하시는 분들이 네덜란드 방식을 많이 도입을 하시는데, 네덜란드는 설비가 어마어마합니다. 제가 사용해 보진 않았지만은 듣기로는 한 1억 정도의 시스템이 들어가야지 된다. 왜냐하면 비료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화학 비료가. 이제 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네들이 무엇을 먹고 무엇이 부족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요 탱크가 다 있어야 돼요. 12개 정도가 있어야 됩니다. 그 탱크가 하나하나씩 조절을 해가지고 미세하게 뭐가 부족하면은 뭐가 좀 더 들어가고, 뭐가 부족하면 뭐가 좀 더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데 요게 좀 많이 떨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하이포니카는 요 액비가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게 아마 포인트라고 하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품질로는 담수경이 아직까지는 품질이 좋진 않아요. 근데 하이포니카가 비료 안정성이 뛰어나다 보니까 이 품질도 그만큼 따라오는 거죠. 근데 하이포니카의 최대의 단점입니다. 이 설비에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데 네덜란드 방식으로 생각을 하면 비슷하거나 조금 더 비싼 편인데, 이 다른 담수경 재배는 활용성이 떨어지지만 저희 거는 활용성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이것은 다음에 하이포니카의 좀 심화적으로 말씀을 드릴 때 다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은 그냥 요런 분류만 여러 가지 수경재배 중에서 제가 왜 분무경이나 아쿠아포닉스나 담수경 중에서 왜 담수경을 선택을 했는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가 요거 보이시죠? 요게 분무장치입니다.
여기서 이제 미스트를 뿌리죠. 이렇게 물을 이렇게 아주 가늘게. 여기 농장에 컨설팅을 했었어요. 상추가 처음에 이렇게 잘 안 돼 가지고, 요런 것들이 잘 안 돼 가지고 여기 사장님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 한 1년 정도. 근데 제가 들어가 가지고 몇 가지 조언을 좀 해드렸더니 그 뒤에 요렇게 이제 잘 성장을 했습니다. 여기서 오늘 영상에서 드리고 싶은 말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기 이제 뿌리가 이렇게 많이 잘 자라죠. 문제는 뭐냐면 담수경은 뿌리가 잠겨 있잖아요. 잠겨 있으니까, 물에 이렇게 잠겨 있으니까 만약에 모타가 고장이 나더라도 얘가 뿌리가 말라 죽진 않아요. 하루 이틀 정도는. 그런데 이 친구들은 이게 1분 30초에서 5분 정도에 한 번씩 분사를 해주거든요. 뭐 이거는 타임을 따로 잡기에 따라 다르겠지만은 요거를 모타가 만약에 고장이 났어요. 여기 안에 날씨가 만약에 건조하다. 뿌리 바로 갑니다. 바로 죽어요. 그리고 회생이 어려워요. 이게 첫 번째 큰 단점이에요. 이 분무경이라는 게. 그러면 인공적으로 이거를 또 센서를 또 달아줘야 되는 거예요. 센서를 또 달아서 물이 만약에 안 나온다. 그러면은 보조 모타를 또 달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것도 고장나고 이것도 고장나면 어떡할 거냐. 그래서 여기에 대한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분무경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여기에 온도가 있거든요. 이 뿌리가 어느 온도를 유지를 해야 된다는 온도가 있는데 이 온도 유지가 어려워요. 이 뿌리가 생명이거든요. 작물은 이 뿌리가 뻗어나가는 만큼 얘도 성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뿌리 관리를 엄청 잘해야 돼요. 특히 수경재배 쪽에는. 근데 이 수경재배를 하시는 분들이 이 뿌리 관리에 많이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더라. 이렇게 막 꽂아놓고 키우시는데 여기에 모타가 한번 나간 적이 있었어요. 모타가 한번 나가고 6시간 만에 고쳤는데 이 작물 다 상품으로 못 내놨습니다. 자, 다음에 하이포니카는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요렇게 AB에서 두 개 나가서 이 뿌리가 이렇게 있는 데서 급액관을 타고 들어가서 배액관으로 나온다. 모타가 한번 고장이 난 적이 있는데 멈춘 적이 있어요. 그 다음날 가서 저희들이 모타를 다시 돌렸거든요. 데미지는 입었지만은 큰 문제는 없었어요. 금방 살아났습니다. 근데 그것도 날씨의 영향이 조금 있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요 베드 안에 요 수온이 중요하다고. 온도.
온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요 온도를 벗어나지 않는다면 작물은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아까는 요 앞에 거는 한 개 베드를 큰 걸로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나무를 크게 키우는 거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베드를 여러 가지로 나눠요. 왜 나누냐면은 이게 물이다 보니까 물에 어떤 오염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농사일은 모르잖아요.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오염이 되는지. 그러면 이 베드만 빨리 끊어낼 수 있어야 돼요. 이 베드만 빨리 끊어낼 수 있어야 돼요. 밸브 잠궈버리면 되거든요. 여기 밸브가 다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다른 수경재배, 담수경 중에서도 이 하이포니카를 선택을 했던 이유가 요 부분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우리 지금 스마트팜, 스마트팜 자꾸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스마트팜이 뭐가 잘못돼 있냐면 이 스마트팜이 아직까지는 스마트하지 못하다. 근데 여기 적어놨죠. 핵심은 빅데이터예요. 이 스마트팜을 만드시는 분들이 농부들이 만들까요? 이거를 만드는 IT 전문가들이 만들까요? 보통 IT 전문가들이 이런 거를 만드세요. 근데 이거를 키우는, 이거를 만드는, 이 스마트팜을 만드는 이유가 이 작물이 잘 크는 환경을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를 제어를 하려고 하는 건데, 어떻게 농부들이 아닌 과학자들이, 아니 IT 전문가들이 이런 거를 어떻게 알고 하느냐. 그냥 이론적인 것만 보는 거예요. 경험이 없다 보니까. 농부들의 경험하고 과학적인 장비하고 콜라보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AI가 공부를 학습을 하도록 계속 만들어서 이 데이터가 누적이 되고 누적이 되고 누적이 되어서 가장 최적의 환경을 AI가 찾아서 이거를 환경 제어를 해주는 게 가장 스마트한 농업이겠죠. 근데 이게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는 이 빅데이터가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를 많이 만들려고 밀양이라든지 상주라든지 김제라든지 정부에서 그 스마트팜 단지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어쨌든 이 스마트팜 단지가 잘 활용이 되어서 좀 빠른 시간 내에 이 AI한테 학습을 시켜서 빅데이터를 완성시켜서 우리 젊은 귀농하는 친구들이 이 환경 제어에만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작물에만 집중할 수 있다면 창업하는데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한 번씩 이거 강의할 때 말씀을 드리는 건데, 도시농업이라고 많이 나오죠. 근데 도시농업이 지금 하시는 거는 사실 도시농업이라고 말하기는 조금 그렇고 그냥 취미생활로 하시는 걸로 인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수직농장이라고 이 친구들이 대표적인 수경재배겠죠. 이제 흙 없이 물로 LED로 이렇게 이제 인공적인 환경을 만들어서 하는 거를 이제 수직농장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시설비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LED 때문에 전기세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이 LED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LED라는 게 전기세를 적게 먹는다고 알고 있잖아요. 그거는 우리가 가정용에서 쓸 때 기존에 쓰던 전구와 LED를 비교를 했을 때 이제 이 LED가 절감이 된다라는 거지, 여기에 들어가는 광원들은 와트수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기세 때문에 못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예요. 그리고 이 광원이 아직까지는 태양빛에 가까운 광원을 못 만들어냈기 때문에 작물에도 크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더 연구가 필요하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연령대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젊은 친구들한테 농업을 권할 때 지금 농업을 권하면은 그 친구들 머릿속에는 힘들게 일하는 것밖에 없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힘은 들어요. 힘은 들지만은 농업이라는 게 한 번 농사를 지으면 1년 농사지 않습니까? 그래서 농업은 산업과 다르게 길게 봐야 돼요. 10년, 20년, 30년 뒤를 보고 이 농업에 뛰어들어야 되는 건데, 얼마 전에 일을 하다가 25살 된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미래가 이렇게 뭘 하겠다라는 게 뚜렷한 게 없어서 제가 농업을 해라, 농업을 하면 좋지 않겠냐라고 이제 권유를 했었어요. 그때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농업은 힘들지 않습니까? 아니, 당연히 힘들죠. 힘 안 드는 일이 뭐가 있어요. 하지만 본인이 농업을 했을 때 10년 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얘기를 했던 게, 지금 이런 장치들이 많이 나옵니다. 로봇 파종기 나오고요. 수확기 나오고요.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과실도 지금 로봇이 거의 완성이 80에서 90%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센서 선별기도 여기에 있는 색깔을 보고 당도 측정까지 됩니다. 그러면 이게 많이 익었다, 잘 익었다, 어떻게 익었다라는 것까지 나중에 구별을 해낸다면 아예 처음부터 수확을 할 때 상품, 중품, 하품을 나눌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 자율주행 트랙터 지금도 있잖아요. 드론 살포기 하고 있고 자율주행 살포기 하고 있고 웨어러블 보조기도 나오고. 자, 10년 뒤에 이게 이런 산업들이 지금 속도가 예전에 우리 농업기술이 발전하는 속도와 지금 이 로봇들이 발전하는 속도는 100배 이상 차이거든요. 100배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10년 뒤에는 어떤 분들이 농사를 지어야 되냐? 코딩 잘 하시는 분, 그 다음에 저런 기계 장치를 잘 다루시는 분, 데이터를 잘 다루시는 분, 이런 분들이 농사를 짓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에 작물 상태라든지 이런 거를 잘 몰라도 아까 제가 여기 말씀드렸죠. 이 빅데이터. 이 빅데이터가 AI가 나중에 이거를 판별을 하기 때문에 작물에 집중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10년 뒤나 20년 뒤에는 오히려 어쩌면 5년 안에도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단지 장비들이 이것들이 이 친구들이 고가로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아시죠? 우리나라 농업은 보조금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이 보조금으로 이 친구들을 다 구입을 해가지고 정부에서도 식량 자급률 때문이라도 농업 쪽에는 이런 보조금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차후에는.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10년 뒤에 농업 인구가 줄어들면 저런 IT 전문가, 기계 전문가들이 농업을 짓게 되는 거고, 그런 농업인들이 없으면은 기업화가 돼가지고 대형 농업을 할 거예요. 10년 뒤에는 이런 농사를 짓는 분들이 오히려 다른 회사에 다니는 것보다는 훨씬 수익과 안정성이 뛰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 또 좀 더 자세한 내용들 가지고 와서 말씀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